사람이 큰 어려움에 빠졌다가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되면 기뻐하게 되고 감사하게 됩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났지만 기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알지 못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얼마나 큰 어려움에 빠졌든지 몰랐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어떤 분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암이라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순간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왜 나에게 이런 병이 생겼을까? 또 이 수술을 받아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혹시 죽는 것은 아닌가? 이런 여러 가지 걱정을 하다가 몇 주 뒤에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암이 없어졌다든지 이런 판결을 받으면 굉장히 기쁠 것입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 중에는 분명히 암이 있었는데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검사를 받아보았을 때 암이 깨끗이 없어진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너무 기쁘고 감사하죠. 그런데도 기쁘지 않고 감사하지 않다면 자기 인생의 가치를 모르든지 그 병의 심각성을 모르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쉰들러의 리스트 그 영화를 다 보았을 것입니다. 오스카 쉰들러 씨는 2차 대전 때 독일군에게 군수품을 납품하던 그런 회사를 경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술을 좋아하고 또 노는 것을 좋아하는 이런 사람인데 어느 날 유대인들이 가스실에 가서 죽는 것을 알고는 생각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쉰들러 씨는 독일 장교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유대인들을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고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군수공장에서 일하는 유대인들은 가스실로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쉰들러 씨가 고용한 유대인들 중에서는 팔이 하나 없는 장애인도 있고 다리가 하나 없는 장애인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일을 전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 장교에게 뇌물을 주가면서 이런 사람들을 고용한 것은 그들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 이 쉰들러의 리스트에 올라간 사람들, 그 군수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자신의 그 금밑발을 뽑아가지고 쉰들러 씨에게 반지를 해줍니다. 유대인의 표시 다윗의 별이 새겨진 반지를 선물로 주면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쉰들러 씨는 그 반지 때문에 독일인이지만 여러 가지 위기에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
병도 무섭고 죽는 것도 무섭지만 더 무서운 것은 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해적에게 인질이 된다든지 또 노예가 된다든지 이러면 비참한 상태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인질이나 노예는 자신의 가치를 찾을 수 없고 자신의 미래가 없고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그런 부속물로서 노예처럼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최고 심각한 문제는 죄의 노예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이 죄에서 풀어주셔서 자신의 가치를 알고 참으로 멋진 인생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죄에서 치유된다 이러면 창녀라든지 깡패 같은 사람들, 알코올 중독자들, 마약 중독자들 이런 사람들 생각하겠지만 실제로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가 잠복이 되어 있습니다. 깡패나 창녀나 마약 중독자들은 이 잠복된 죄가 폭발을 한 겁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 속에 죄는 다 잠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뭔가 하면 어느 순간 내가 헷가닥하지는 않을까, 너무 큰 충격을 받거나 어려움에 빠졌을 때 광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걸 두려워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 속에는 광기가 있습니다. 미친 이런 충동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죄를 뿌리 뽑으시고 우리 속에 있는 광기를 뿌리 뽑으시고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오셔서 많은 사람들의 죄를 치료하시고 인생을 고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특히 나름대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죄의 심각성, 예수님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완전히 망가진 사람들, 완전히 실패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 초대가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초청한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불편할 정도로 사무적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뜻하게 맞이하지도 않았고 전혀 존경하는 표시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동네에 한 죄인인 여자가 있었는데 이 여자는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눈물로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예수님의 머리에는 비싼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러느냐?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하겠느냐? 그것은 자기가 죄 용서 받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자기 인생이 소중한 걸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죄 용서 받은 적이 없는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초청한 한 바리새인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장 36절에 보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를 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바리새인 중에서는 좀 거물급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식탁에 교제를 나눈다 이렇게 할 때는 아주 가까운 사람들끼리 만나서 사랑과 관심을 나누는 것이 식탁의 교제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그런 뜻으로 예수님을 초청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초대해놓고는 너 왜 왔어? 이런 뜻으로, 보통 손님이 오면 유대인들은 발 씻는 물을 주는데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또 손님이 오면 존경한 키스를 하는데 키스도, 우리 같으면 악수를 하는데 악수도 안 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예수님을 초대한 것은 예수님이 소중해서 초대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돌아다니면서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니까 식사 한 끼를 대접하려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그냥 한 식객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마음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관심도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을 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신의 병 때문에 또는 죄 때문에 예수님에게 나와서 참 병을 치료받고 인생을 치료받고 정말 예수님에게 감사하면서 돌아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레위는 세리였는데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셔가지고 많은 다른 세리들을 초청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삭개오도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하고 난 뒤에 자기 모든 죄를 다 이야기하고 자기가 토색한 것들을 4배나 갚겠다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은 오늘 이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 집에 오신 것은 이 바리새인도 예수님 앞에 자기 마음문을 열어놓고 제가 겉으로 보기에는 잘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저도 문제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인생을 주셨을 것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예수님 이 엄청난 하나님의 아들을 모셔놓고 이분이 무엇 하는 분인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계적인 그 의사를 자기 집에 모셨다면 어떻게 밥 한 끼 주겠습니까? 아닙니다. 밥 한 끼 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분에게 모든 그 질병들, 자기 아는 사람, 자기 자신의 그 병에 대해서 꼬치꼬치 물어볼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세계적인 의사는 그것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해주고 치료받는 방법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세계적인 의사가 온 것은 밥 한 끼 얻어먹으러 온 게 아닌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 온 것은 밥을 얻어먹으러 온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씀을 듣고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은 그런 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내 돈이 많으니까 고생하는 가난한 선지자에게 밥 한 끼 대접하겠다. 굉장히 분위기가 썰렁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그런데 한 여자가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버린 내용이 나옵니다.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해서 거드름을 굉장히 많이 피웠던 것 같습니다. 자기 자랑도 하면서 자기가 그 성공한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근데 갑자기 초대받지 않은 한 여자가 이제 뛰어들어와서 완전히 이 식사 분위기를 망쳤는데 그 여자는 평판이 아주 좋지 못한 여자였습니다. 주인의 허락도 받지 않고 예수님에게 바로 달려가서 예수님의 발을 만지고 울고 이러니까 이 바리새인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식사할 때 반드시 앉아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비스듬히 이렇게 식사하면 어른들이 막 야단을 칩니다. 누군가 젓가락질하는데 이렇게 턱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이렇게 하면 어른들이 그냥 야단을 치죠. 근데 유대인들은 정말 야단 맞을 이런 자세로 전부 비스듬히 드러누워서 그러면서 이제 식사를 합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이 누운 곳에 그냥 들어와서 막 울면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막 다 적시고 눈물이 막 얼마나 펑펑 쏟아지는지 막 이런 닭똥 같은 눈물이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그리고 나서는 머리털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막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고로 비싼 이 향유를 예수님에게 부었습니다. 여성들에게는 이 머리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여성들이 머리를 잘랐다, 이거는 목을 자른 것은 아니지만 여성이 갑자기 사귀다 머리를 잘랐다 그러면 너 죽었다 이런 뜻으로 받아를 들여야 됩니다. 미장원에 갔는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들게 만들어졌다 이러면 이제 한평생 원수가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장원에서 이거 머리털 만질 때 잘 신경, 여기는 살려주시고요, 여기는 죽여주세요 이러면은 그 살릴 때는 살리고 죽일 때는 죽여야지, 이거 엉망으로 막 그냥 볶음밥처럼 만들어 놓으면은 막 통곡을 하면서 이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여자가 자기 그 머리를 만지게 하는 것만 해도 이거는 보통이 아닙니다. 아무나 여자의 머리를 만지지 못합니다. 미장원 사람 아니면 못 만집니다. 이 여인은 자기 머리를 가지고 예수님 발을 막 닦았습니다. 이게 예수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아마 인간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최고의 감사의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이걸 보고 이 바리새인은 화가 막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이 집의 주인은 난데 나의 그 허락도 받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바로 손님에게 달려들어서 손님에게 막 발을 만지고 울고 이러니까 기분이 나빴습니다. 더욱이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그만큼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그냥 예수님 자기가 식사 한번 대접해주는 이런 사람으로 생각했지, 머리털로 발을 닦고 향유를 붓고 이만큼 가치가 있는 분이라고 바리새인은 생각을 안 했던 것입니다. 특히 이 여자는 평판이 좋지 못한 죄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죄인이 자기 몸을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죄인이란 걸 알았을 것이고 손을 대지 못하게 했을 텐데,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니 이 가짜 선지자구나 이렇게 해서 더 예수님을 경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돌출된 행동이 예수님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집에 온 것은 식사 대접받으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의 그 자랑거리들 그거 들으러 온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이 바리새인의 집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영적인 죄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데 관심이 없고 그냥 자기 자랑만 늘어놓으니까 예수님 마음이 너무너무 답답했는데, 이 여자가 뛰어들어서 막 울고 불고 막 머리털로 예수님 발 닦고 이러면서 완전히 분위기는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여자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에게 뛰어들었을까요? 그리고 그 여성으로서 머리털을 가지고 발을 닦았을까요? 이 여자는 어떤 죄를 지었고 그 죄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여자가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라면 정말 미친 여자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이 귀신들이 하나씩 둘씩 다 떠나고 완전히 새 인생을 얻게 되었을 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왔다는 걸 알고는 그냥 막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의 눈에는 바리새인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다른 사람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예수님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는 머리털, 눈물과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비싼 그 향유를 붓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예수님은 바리새인에게 왜 이렇게 다른가 그 이유를 설명을 하셨습니다. 지금 바리새인이 굉장히 불쾌하니까 예수님께서 너에게 할 말이 있다 하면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람에게 두 명의 빚장이가 있었는데 하나는 500데나리온의 빚이 있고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의 빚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500만 원 빚졌고 한 사람은 50만 원 빚졌는데 둘 다 탕감해 주었다면 누가 더 기뻐하겠느냐?
우리는 잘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500만 원이나 50만 원이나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닐까. 빚져 보면 압니다. 요즘 보면 청년들 중에서 뭣도 모르고 사채업자들에게, 악덕 사채업자들에게 돈을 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악덕 사채업자들의 그 이자가 엄청납니다. 돈 딱 빌린다는 거기서 원금에서 이자를 떼는데 엄청 떼고, 그리고 이 이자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어떤 여자는 이거 빚을 갚지 못해서 술집에 팔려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빚을 갚지 못하니까 신장 콩팥을 하나 떼가 버립니다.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 보면 빚을 갚지 못해서 가슴에 있는 살 한 점을 내놔라 이런 사일로가 보면 요즘은 콩팥을 그냥 떼가 버립니다. 자라 해놓고는. 그러니까 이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길거리에 보면 막 탁탁 이렇게 던지면서 돈 급하게 쓰실 분, 그 급하게 쓰는 그것이 이 콩팥 하나 잘못하면 날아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빚을 지고 매일 독촉, 막 직장, 집, 새벽 구별 없이 독촉합니다. 이 걸려들면은 이 막 완전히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누가 그 빚을 다 갚아주었을 때 굉장히 감사하죠. 왜 감사한가 하면 내 인생, 도로 내 인생이 소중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내가 빠져 있었던 그 부채, 빚의 그게 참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거기서 놓여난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죄 중에서 제일 무서운 죄가 하나님께 대하여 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인데 피조물이 이 창조주를 대적한다. 이거는 용서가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간에 반역죄를 제일 엄하게 다스리는데 그 이유는 돈을 훔치고 여자를 훔치고 보다 나라를 도적질하는 것이 제일 큰 죄이기 때문에 반역죄를 제일 엄하게 다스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빚진 사람을 다 탕감해 주었을 때 누가 더 기쁘겠나? 다 기쁘겠지만 더 심하게 빚에 쪼달렸던 사람, 이 부채 때문에 비참해질 뻔했던 사람이 더 감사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왜 너희의 태도와 이 여자의 태도가 틀린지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게 오늘 읽은 본문 44절부터인데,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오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시몬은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는데 이 여자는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고, 시몬은 예수님에게 악수도 하지 않고 키스도 하지 않는데 이 여자는 막 예수님의 발에서 입을 떼지 않고, 이 바리새인은 제일 싼 감람유 기름도 예수님에게 발라주지 않는데 이 여자는 최고로 비싼 향유를 예수님에게 발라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빠져있는 그 죄의 깊이를 알았기 때문이고, 도로 찾았던 내 인생의 소중함을 알았기 때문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신의 인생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이런 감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 용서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내 안에 그 비참했던 것들, 추악했던 것들, 인생의 의미를 알지 못해서 대학을 다니면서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모든 일에 의미가 없었는데 너무너무 깊이 절망과 좌절에 빠지는 내 자신이 살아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인생이 소중하기 때문에, 도로 찾은 내 인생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축복이기 때문에 막 기쁨이 넘칩니다. 감사가 넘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됩니다. 감사가 넘쳐야 되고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감사가 없는 예배, 기쁨이 없는 예배를 드리는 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 내 인생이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내가 빠져있었던 심각성을 모르는 것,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내 인생을 되찾게 되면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았어. 예수님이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도 부족함이 없으면 너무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물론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기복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감사합니다. 너무 기쁘고요. 제가 옛날에 청소년들 이런 캠프를 이렇게 할 때 여름에는 고3 학생들은 잘 안 옵니다. 왜냐하면 입시가 있기 때문에 고3 학생들은 잘 안 옵니다. 밑에 고2, 고1, 중학생 이런 학생들이 오는데 고3 여학생이 두 명이 와서 친구들이 두 명이 왔습니다. 고3 여학생들이 여름 캠프에 왔다는 것은 수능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자신의 인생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가 딱 이 본문이 나왔습니다. 여자가 그 예수님에게 머리털로 이렇게 그 발을 씻는 그 성경 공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 다 마치고 나서 선생님도 나오라 그러고 그 고3 여학생 한 명도 나와서 그 연기를 한번 해봐라. 오늘 성경 공부한 거 한번 연습해봐라 이러니까 얘가 이제 머리털, 이 고등학생이 머리가 길어요. 머리털이 긴데 짧은 고등학교도 있고 긴 고등학교입니다. 이걸 풀어가지고 진짜 막 닦는 거예요. 선생님의 발을 진짜 닦는데 진짜 울면서 하는 겁니다. 진짜 울면서.
그건 제가 그걸 압니다. 그 왜 하냐면 이 학생은 엄마가 둘입니다. 아버지인데 엄마가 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입시고 뭐고 이거 자기 그 인생의 의미를 못 찾으니까 여름에 이제 말씀 들으러 왔다가 거기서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발을 자기는 예수님의 발로 생각을 한 겁니다. 완전히 감정이입이 된 거예요. 진짜 예수님의 발처럼 생각하고 막 이걸 닦기 시작한 겁니다. 엄청 울면서. 이야, 참 막 충격적인 장면이었죠. 저는 그게 굉장히 여학생이 머리 딱 풀어가 닦는 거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그 뒤에 그 여학생은 변했습니다. 어떻게 변했는가 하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좌절을 안 하는 겁니다. 실망을 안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니까 자기는 예수님이 자기의 인생을 바꾸었다는 겁니다. 그 뒤에 이렇게 보니까 사실은 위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집에서 막 사람이 죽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걸 다 이겨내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이겨낼 수 있는가? 머리털 딱 불고 예수님 다리 딱 발 닦고 난 뒤부터는 이 학생이 변한 겁니다. 지금은 뭐 애들 낳고 지금 이제 중년 부인이 됐죠. 중년 부인. 지금 저만 보면 웁니다. 저만 보면 지금도 웁니다. 막 웁니다. 왜냐하면 그 옛날 이 감격이 살아있어가지고 감정이 살아있어요. 지금은 애들이 벌써 이제 초등학교 다니고 있는 부인인데도 저만 보면 붙들고 웁니다. 아, 참 감격스러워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찾아오신 것은 관광하러 온 것도 아니고 뭐 맛있는 음식 먹으러 온 것도 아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새 인생을 주시려고 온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인가 하면 예수님 앞에 죄가 제일 많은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 왜냐하면 죄가 싹 다 치료가 돼버리니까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 문제가 제일 많은 사람, 너무너무 문제가 많은 사람, 그 사람이 최고로 행복한 사람. 왜냐하면 예수님이 싹 다 고쳐주시니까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어떤 사람이 제일 좋은 사람인가 하면 문제가 많은 사람, 엄청나게 죄가 많은 사람, 실패한 사람, 이런 사람이 최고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배에서 이게 싹 다 치료가 되어버리니까요. 그 대신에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거드름을 피우면서 자기 문제를 감추고 죄를 감추는 이런 사람은 제일 어리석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그대로 돌아가야 되니까요. 하나님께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 유능한 사람 세상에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감사하는 모습을 보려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예수님 앞에서 왜 기뻐해야 됩니까? 내 인생이 너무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도로 찾아주신 인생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해? 내가 빠졌던 그 절망, 내가 빠졌던 그 무의미함, 그 깊이가 너무 깊은데 거기서부터 건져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은 어떤 억만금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술과 담배와 세상 정욕에 빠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인생의 가치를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내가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고, 얼마나 깊은 절망에서, 얼마나 깊은 죄에서 내가 건짐받았는가, 이것을 깨달으시고 이제부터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떤 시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 속에는 죄가 들어와 있어서 인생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참으로 노예들 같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 무서운 절망과 죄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소중한 인생을 찾게 되었사옵나이다. 주여, 오늘들 저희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의미가 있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드리면서 예수님의 발을 내 머리로 닦게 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 어떤 절망이나 시련이 오더라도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